요번에 새로 나온 저기 팝업북 책인데요. 천 권만 만들었어요. 헉, 어머, 어, 아유, 아유, 주사위. <laughs> 아휴, 진짜 은혜가 부러울 따름이죠. <laughs> 은혜는 복도 많아. <laughs> 책 얘기 좀 하자. <laughs> 이천이십 년에 개인전을 하면서 이렇게 전시장에 이제 사람들이 그림을 보러 오잖아요. 그런데 그냥 어, 그림이 좋네, 안 좋네, 마네 뭐 이렇게 그림만 보는 것보다는 저는 이제 오는 손님들이 작가의 삶을 알고 글을 들여다보고 그림을 보면 훨씬 그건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은혜의 삶을 좀 전하고 싶은데 이 구술로 하면 너무 식상하고 그래서 뭐가 좋을까 하다가 팝업북 일인자이신 <laughs> 홍승희 선생님을 만나게 돼가지고 아, 팝업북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삼십 년 인생, 인생을 열바다 팝업으로 처음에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전시장에서 하루에 두 번씩 팝업북 시연을 하면서 은혜의 태어남과 그리고 오늘의까지 이야기를 이렇게 구술로 전하고 이랬었는데 올해 요 책이 나오게 됐어요. 네. 이거는 이제 은혜의 태어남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스물여섯 살 때 이제 은혜를 낳았고 이제 은혜를 본 첫, 첫 느낌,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보는 표정이 달라지는 그런 모습 때문에 저도 이제 어린 마음에 상처를 많이 받고 그런 힘든 시간을 보내다가 아이는 자라고 어린이집 다니던 시, 시기예요. 여기가 어디냐면 강동구 천호동에 살 때 이야기예요. 우리들의 삶은 그, 음, 행복했다라는 얘기인데, 근데 요 팝업북 중에 요, 요 장면을 좀 제일 밝고 따뜻하게 만들려고 애썼어요. 실제 제 마음이 그랬어요. 은혜는 그냥 너무 예뻤고, 그리고 이제 저도 젊고 건강하니까 우리 둘이 먹고 살 만큼만 벌면 그냥 행복했던 것 같아요. 중고차 하나 사가지고 강릉으로 막 제주도로 막 돌아다니고 그 여행을 가장 많이 했던 시기이고, 이제 은혜가 다녔던 어린이집이 국교 어린이집이라는 곳인데 거기가 우리나라 최초 전국의 하나였어요, 그 당시에. 그러니 얼마나 경쟁이 치열했는지 몰라요. 처음에 떨어졌어요. 그래서
칠 년 기다렸는데 연락이 안 왔어요.
칠 년?
근데 이게 왜 여기를 이렇게 가려고 하냐면, 제가 그 당시에 프리랜서로 일하면서 백십에서 백이십만 원 벌었어요. 근데 은혜한테 들어갔던 교육비가 구십만 원이었어요. 언어치료만 오십만 원. 그리고 뭐 운동치료, 또 뭐 인지치료 이런 데를 다 보내면 비용이 그렇게 들었는데, 이 어린이집에 가면서 어, 단돈 십이만 원에 그에 준한 서비스가 다 되는 거예요. 그거보다 더 좋죠. 왜냐하면 시범사업이라 선생님들도 막 이대 특수교육과 해외에서 오신 분, 이런 분들이 선생님이셔가지고 이 교육도 엄청 고퀄리티예요. 그래서 이때 제가 가장 마음이 편했고, 그리고 이제 만화가로서 일도 집중할 수 있었고 그랬었죠. 그래서 제가 그때 처음으로 느낀 거는, 아, 국가가 지원하면 이런 일이 벌어지는구나 라는 걸 좀 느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학교를 가면서 이제 어려운 일들이 벌어졌고, 이건 대안학교인데, 그러니까 처음에 도시의 큰 학교, 시골 학교, 한 백 명 시골 학교, 분교 다 다녀봤어요. 그리고 결국 공교육 표-, 포기하고 대안학교 갔는데, 여긴 발도르프 학교거든요. 학교 공연날 공연한다 그래서 보러 갔더니 은혜는 온데간데 없고, 여기 은혜는 불 꺼진 교실에 혼자 앉아서 이렇게 편지 쓰는 모습을 보면서 학교 교육을 포기했어요. 그래서 은혜는 지금 무학력이에요. <laughs> 이제 그러다가 이제 스무 살이 이제 되면서 스무 살 은혜가 갈 데가 없더라고요. 은혜 방을 동굴이라고 불렀어요. 은혜의 동굴. 동굴에 있으면서 점점 더 퇴행하기 시작했죠.
힘들었어요. 가장. 그리고 신성 강박증도 있었고 조현병도 오면서 퇴행을 시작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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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현병은 사회적 병이라고도 하잖아요. 물론 이제 여러 가지가 비장애 아이들보다는 떨어지어도 성인이 되었을 때 성인이 갖는 욕구들이 있는 거예요. 사회적 관계 속에서 있고 싶은 욕구들. 근데 그런 것들이 실현되지 않으면서 정신병적 것들이 증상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발달장애인들이 성인이 된 이후에 정신병 동반이 많아요. 우울증, 공황장애, 그리고 조현증, 조현병 같은 거. 이제 그런 게 시작이 되었고, 이제 그러다가 은혜가 이제 이 그림을 그리면서 다시 그 이 동굴에서 이렇게 나오게 된 거예요. 네. <laughs> 이제 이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됐고, 그 그림을 통해서 사람을 만나게 되는.
네 얼굴이라는 부스에서 이제 그림을 그리, 이게 지금 천 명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예쁘고 동글동글한 그런 귀여운 캐리커처가 아니라 은혜만의 시선으로 그 사람의 어떤 특징을 확대해서 그리거든요. 그 사람이 이렇게 눈이 크고 예쁘면 아주 예쁘게 크게 그리겠죠. 근데 어떤 사람이 얼굴에 주름이 좀 있으면 주름을 아주 친절하게 빼곡하게 <laughs> 그려줘요. <laughs> 그래서 그림 받은 사람이 기합을 하고. <laughs> 그런데 손님들이 그냥 뭐 만 원의 서비스 정도 되는 그런 그림이 아니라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나의 모습에 대한 그런 선호가 엄청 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은혜가 이제 이 마켓에서 그림을 그리면서 일어났던 이제 여러 가지 정말 놀라운 치유가 뭐냐면 바로 요거예요. 이게 손님이고 은혜예요. 두 사람의 시선이 수평적이죠. 우리가 은혜랑 삼십 년 넘게 살면서도 제일 힘들었던 건 그거였던 것 같아요. 외출하는 거. 은혜를 데리고 밖으로 나가면 쏟아지는 시선들. 그런데 은혜가 여기서는 장애인이 아니라 나를 그려주는 작가님이잖아요. 그래서 그, 그 은혜에게 모든 사람들이 은혜 씨 저 예쁘게 그려줘요. 예쁘게 막 얘기하죠. 그래서 일 년 지나니까 천 명을 그렸더라고요. 은혜를 한 사람의 존재로 바라봐주는 그 시선들 속에서 은혜한테 어마어마한 치유들이 일어나서 틱이 없어지고, 처음에 틱이 하나둘씩 없어지더니 나중에 시선강박증이 없어지고 조현병의 증상, 증상도 사라지고, 그 마지막 장면에 은혜 그림이 거기 다 이제 걸리게 됐고, 이제 은혜가 정말로 그냥 배우로서가 아니라 정말로 그림을 그리는 작가라는 걸 많은 사람들이 알면서 이제 놀라게 됐던 거죠. 노희경 작가님이 이 마지막 씬 이제 그 리딩, 리딩하면서 저희한테 하신 말씀이 뭐냐면, 이건 내가 은혜 가족에게 주는 선물이에요 라고. <laughs>
음, 근데 노 작가님도 제가 보기에는 좀 멋지고 밝으신데 고생하셨을 거예요.
음. 음. 그 마지막인데 은혜가 어, 아마 힘들었던 거는 그 사람의 시선 때문이었는데 결국 그것을 고친 거는 다시 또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싶은 장면이고요. 은혜의 이런 삶이 이렇게 많은 발달 장애인들에게 세상을 나아갈 수 있는 창이 되어주는 그런 역할을 은혜가 좀 부여받은 것 같아서, 예.
음,
<laughs> 열심히, 열심히 살아라.
음.
<laughs> 이제 남은 건 하나죠, 뭐. 이제 은혜가 엄마 아빠가 없을 때에도 남편과 함께 좀 자연스러운 죽음을 맞이할 때까지, 그거는 이제 남겨놓고 죽을 게 아니라 저는 이제 죽기 전에 이제 그러한 토대들을 좀 만들어 놓고 싶은 그런 꿈이죠. 네. 이 이후의 삶, 독립적인 부모가 없는 상황에서의 독립적인 삶까지도 이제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laughs>